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엑시노스는 삼성뿐만 아니라 반도체 산업 전체 측면에서도 중요한 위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모바일 AP 엑시노스가 없다면 애플의 iOS 맞은편에 위치한 구글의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남는 제대로 된 AP는 단 두 개밖에 없어집니다. 바로 퀄컴과 미디어텍인데요. 엑시노스의 소멸은 스냅드래곤과 디멘시티의 독과점을 의미합니다. 특히 플래그십 모델 등 고부가치 폰에 들어갈 AP로는 스냅드래곤 하나만 남게 됩니다. 이 파운드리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삼성 파운드리는 자신의 AP를 직접 제작하면서 TSMC를 따라잡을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 보수적인 반도체 산업에서 TSMC의 고객인 팹리스를 삼성이 다시 끌고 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후발주자 삼성으로서는 엑시노스를 통해서 이 파운드리의 저력을 축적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엑시노스 물량이 없어진다면 TSMC 입장에서는 매우 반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첨단 칩 제조의 강력한 경쟁자가 자신을 강하게 추격할 동력을 잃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즉 엑시노스의 위축은 설계와 파운드리 사업 모두에서 이 독과점의 폐해를 낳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과 AMD 간 협력의 첫 결과물인 엑시노스 2200이 생각보다 성능이 처지면서 엑시노스 2300, 차기작이죠. 차기 엑시노스 모델인 엑시노스 2300이 아예 나오지 않을 것이란 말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갤럭시 S22에 들어간 엑시노스 2200은 모바일과 PC의 크로스오버와 같은 AP였습니다. 이 삼성은 모바일 AP에 AMD의 라데온 GPU를 처음으로 활용함으로써 모바일 게임 시장의 전기를 마련하고 했지만 그게 뜻대로 잘 안 됐죠. 그러다 보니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의 유명한 애널리스트인 거밍치가 다시 한번 갤럭시 S23은 스냅드래곤만 탑재될 것이라고 또 말했습니다. 아예 엑시노스는 이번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스냅드래곤만이 갤럭시에 단독으로 탑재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갤럭시 S22에서도 퀄컴 스냅드래곤 라인이 전체의 70%에 탑재됐고 삼성의 엑시노스는 30%에 그쳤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엑시노스 빼고 스냅드래곤만 100% 전량 탑재된다는 것입니다. 예, 물론 과거에도 갤럭시 폰에 한 개의 AP만 탑재된 적이 있긴 있습니다. 바로 지난 2015년 스냅드래곤 810 칩셋에서 심각한 발열 현상이 발견돼서 갤럭시 S6 시리즈에 엑시노스 7 칩셋만 전량 탑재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엑시노스가 아닌 스냅드래곤이 문제가 돼서 엑시노스가 전량 탑재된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 파운드리의 포지셔닝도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시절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런 결정이 내려진다면 충격적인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일각에서는 삼성이 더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매년 그 고급형 엑시노스 칩셋 발표를 하다 보니 삼성으로서는 무리가 왔다는 것입니다. 엑시노스 2300 출시를 접게 되면 당장 갤럭시 S23에 들어갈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삼성 파운드리에게도 충격적인 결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역으로 보면 엑시노스 자리를 다 차지하게 되는 퀄컴, 또 이런 퀄컴 칩을 현재로서는 삼성보다 더 많이 만들게 될 가능성이 큰 TSMC로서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엑시노스 출시는 계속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다만 성능이 매번 떨어지는 칩을 내놓는 것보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가능성도 배제하지 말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외부 시각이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둘 필요는 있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그 삼성은 애플, 구글과는 전혀 다른 기업입니다. 애플, 구글은 모두 자신만의 운영체제를 갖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경우 애플은 iOS, 구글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갖고 있고 노트북과 PC에서는 애플이 macOS를, 구글이 크롬OS를 갖고 있습니다. 그 애플이 자신만의 A 시리즈를 갖고 있는 것과 삼성이 엑시노스 AP를 갖고 있는 것은 그 의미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애플은 그 iOS가 자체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자신의 AP인 A 시리즈 같은 경우도 폰 성능, 배터리 수명을 비롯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에서 확실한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엑시노스는 그 안드로이드 OS를 쓰고 있기 때문에 최적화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퀄컴이 뛰어난 설계 기업이어도 애플의 A 시리즈를 넘기 어려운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더구나 그 엑시노스는 삼성 파운드리의 성장을 견인하는 지렛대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삼성은 3나노 칩 양산에 나서야 하는데 엑시노스가 마중물 역할을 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엑시노스가 삼성 파운드리의 최첨단 수율을 잡아나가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죠. 엑시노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이런 관점에서 두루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